It's getting closer to midnight I try to get closer to you Drinking courage from my red cup now I will soon make a move 가방 같은 거를 저렇게 밝은 거를 들어줘서 포인트를 주는 것도 방법이고요. 밑단을 한번 이렇게 롤업을 해서 살짝 이 부분에 포인트를 주는 것도 방법이고요. 신발도 이렇게 좀 밝은 포인트를 넣은걸 신어주면 여기 너무 깜깜해 보이지 않겠죠? 코스 바지를 이렇게 롤업해서 입는 것도 예쁜 것 같아요. 그죠? 에서 작년인가 산 베이지색 슬립인데요. 이렇게 블랙 셔츠를 크라브로 걸쳐주니까 부담스럽지 않게 입기 좋겠죠. 이을에도되게 즐겨 게즐던입타일인타일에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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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코디해렇이면이 세팅 원피스이 조금 드레시함이 중화돼서 좀더시크하게 믹스 앤매치게할수 있다는 거. <목소리> 난 눈물 들멤때들멤니 빛은 모를 야버내 눈부심이 나를 울게 하는 네. 버들멤게들는버이 이해하지 못들멤버 흐르는 들멤버 많이 그려버린 빨간색 땀으로 너의 눈물과 함께 흐르고 봐. 음. 이런 슬리브 원피스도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입어봤어요. 안에 그냥 티셔츠, 기본 티셔츠 받쳐입고 모자 쓰고 운동화 신어도 이런 슬리퍼 신어도. 캐주얼하게 친구들 만나러 나갈 때도 충분히 입을 수 있다는 거. 그냥 이렇게만 입으면 살짝 멀멀 초췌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벨트라든지 이렇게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면 좋아요. 가방 같은 것도 좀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거를 귀여운 거 들어주면 전체적인 룩이 덜 심심해 보이겠죠? 날씨가 더 선선해진다. 그럼 여기에다가 이렇게 블랙이나 네이비든 뭐 무슨 색이든 베이지 뭐든 자켓만 걸쳐주면 가을 가을에도 이렇게 입으면 입기 되게 좋겠죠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은 2021년도 FW 트렌드 리포트 영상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또 놀러 오세요. 그럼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세요. 안녕.